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스더 6장 6절부터 10절입니다. ויבוא המן, 하만이 그가 들어왔다. יבוא는 그가 왔다죠. 그가 왔다. 아니, 그가 갔다. יבוא המן, 하만이라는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ויאמר לו, 그에게 말하였다. המלך, 왕이 말하였다. 예. 왕이 이제 하만에게 이제 물어봤단 말이죠. מה לעשות באיש, 예, 무엇을, מה 무엇을 לעשות 해야 하는가, באיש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을 위해서. 예, 마는 무엇, 그리고 라는 전치사, לעשות는 עשה의 부정사형이죠. 행하다, 만들다. לעשות באיש, 그 사람에게 무엇을 해야 되는가? 어떤 사람이냐면 אשר המלך חפץ, 왕이 חפץ 하는 사람. 예, חפץ는 왕이 기뻐하는 사람이죠. Delight, delight, desire 또는 은총, favor. 예, 왕이 기뻐하는 그 사람이 무엇을 해야 되는가? ביקרו 그에게, יקר는 preciousness, price, honor, 예, 존귀함, 가격, 가치, 그 다음에 존귀 뭐 이런 뜻이죠. ביקרו 그에게 그의 존귀함을, 그의 존귀함을이죠. 그의 존귀함으로, 예, 존귀하도록, 존귀함. ויאמר המן, 하만이 말하였다. בלבו 그의 마음으로, ב는 무엇으로, לבו는 לב는 마음이죠. לב는 마음인데 לבו는 그의 마음으로 그가 말하였다. 예, 생각했단 말이죠. ויאמר המן בלבו למי יחפוץ המלך, 누구에게 왕이 기뻐하는가? לעשות 행하려고, יקר יותר ממני, 나보다도, ממני는 מי는 from이죠. 민 from인데 미 또 미가 나왔죠. From from이죠. 민 맨, 이 요드는 나의 나죠. 이게 1인칭 점이요. 그래서 ממני 나보다도 요테르, 요테르는 more, more than, superiority, advantage, excess. 그래서 이제 보다도 더 יקר, יקר 높이려고 존귀하게 하려고, 예, יקר는 preciousness, honor 주려고 하는 행하려는 자가 누가 있겠는가, למי 누구에게 있겠는가라고 이제 하만이 생각을 했죠. 하만의 착각이었죠. 하만이 밤에 자기를 보고 불러준 사람에게. 그래서 이 하만이 그 사실은 모르드개를 아침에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ויאמר המן, 하만이 대답 말을 하였습니다. אל המלך איש אשר 사람 남자 그 사람 אשר המלך חפץ ביקרו 왕께서 기뻐하시는 ביקרו 그에게 영광을 주려 하시는 소중함을 주려 하시는 영예를 주려 하는 그 사람에게 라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יביאו, יביאו는 בוא 오다 가다죠. בוא 오다 가다. 그래서 יביאו 히필형으로 보시면 그들이 우가 붙었잖아요. 그들이 데려와서 לבוש, לבוש는 robe, 옷, garment, clothing, raiment. לבוש מלכות의 옷을 가져와 가지고 אשר לבש, לבש 뭐 그에게 לבש, לבש는 입히다. 네. 그래서 예, 입히다, put on, wear clothes, 네, 그런 뜻이죠. 근데 이 לבש는 입히다, put on, לבש가 왕께서 입히던이죠. לבש, אשר לבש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같은 단어가 비슷하네요. 그렇죠? לבוש는 옷이고 לבש는 입다네요. 그렇죠? 그래서 그가 입던이잖아요. 그렇죠? 그가 입었던 그가 입던 것은 이제 왕께서 입으셨던 그 לבוש מלכות를 뭐 그에게는 모르드개죠. 그에게 했다는 것은 그에게 입히시고 그 다음에 המלך 왕께서 그에게 입히시고요. 뭐 그에게 입게 하시고 그리고 וסוס, סוס는 말이죠. 말인데 אשר רכב, רכב 그 타시던 말을 이거는 또 רכב 그가 타다인데 <clears throat> 여기서 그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왕께서 타셨던 그 סוס를 עליו 그에게 타게 하셔서 המלך 왕께서 אשר 그것은 נתן כתר מלכות בראשו 그의 머리 위에 ראש 그의 머리에죠. 그의 ראש가 머리잖아요. 그렇죠? ראשו는 그의 머리죠. 그래서 בראשו 그의 머리에 כתר מלכות 왕관을 כתר가 왕관이잖아요. 그렇죠? 크라운 왕관을 נתן 주도록 예, 수동형이죠. 주도록 하십시오라고 했어요. 요구한 게 이거죠. 왕의 옷을 입히고요. 그러니까 왕께서 입던 옷을 입히고 그 다음에 왕이 타시던 그 말을 타게 하시고 세 번째는 왕의 쓰시는 그 관을 씌워 주십시오라고 했습니다. 거의 뭐 왕이에요. 그쵸? 네, 그렇게 말을 했어요. 하만이. 그러니까 ונתון הלבוש והסוס על יד איש. 그러니까 이제 ונתון 주어지게 되었다. נתן 주어졌다. Infinitive absolute인데 여기서는 그렇게 되어 주어졌다. הלבוש 옷과 הלבוש robe죠. 의복과 그리고 והסוס 그 말이 주어졌다. על יד איש יד יד איש 손 한 사람의 손으로. 어떤 사람이냐면은 משרי המלך 왕의 관리 왕의 이 princess라고 했네요. 그쵸? שר는 관리도 되고 총칭이죠. 관직이 높은 사람의 총칭이죠. שר. 대장일 수도 있고 장군일 수도 있고 그쵸? משרי המלך 왕의 왕자 뭐 관리 중에 손으로 옷을 갖다 주고요. הפרטמים, הפרטמים, פרטם은 noble 귀족이죠. פרטמים 왕의 귀족의 שרי 중에서 한 사람이 사람의 손으로 이것을 전달이 되었다죠. 그리고 והלבישו, 그리고 והלבישו는 לבש, לבש는 옷을 입다. 옷을 입히다. 그들이 옷을 입히게 했다. את האיש 그 사람에게 אשר המלך חפץ 왕께서 기뻐하시는 그 사람에게 옷을 입히게 했다. ביקרו 그에게 영광이 되도록, 그에게 존귀케 되도록, ביקרו 존귀케 되도록. 그리고 והרכיבוהו 그리고 רכב 했다. רכב는 mount, ride, ride 말을 타다. 그래서 히필령 타게 했다. על הסוס 말에. 그리고 ברחוב, רחוב는 광장, broad open place, plaza, 광장에서 말을 타게 했다. העיר 도시에서. 그리고 וקראו 그리고 선포하다. 그들이 선포하다. לפניו 그 앞에서. כך כך는 이렇게 따랐어. 이렇게 방법으로, 이런 방법으로. כך יעשה יעשה 되어질 것이다. לאיש 사람에게 אשר המלך חפץ ביקרו 왕께서 존귀하기를 기뻐한 자에게는 그 사람에게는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예, 하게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예, 이까지가 하만의 말이었네요. 그렇죠? 예, 하만이 어떻게 말을 했냐면요. 예, 그리고 נתון הלבוש והסוס 예, 옷과 말을 가져오시고 על יד איש משרי המלך הפרטמים 왕의 존귀한 שרי 관리들의 손으로, 관리 중에 한 사람의 손으로 그 옷과 그 말을 가져오게 하시고요. 그리고 그를 הלבישו parade 하게 하다. את המן האיש 그 사람을 אשר המלך חפץ ביקרו 그에게 왕께서 존귀케 하려고 기뻐하시는 그 사람을 어디에서 퍼레이드 하게 하십시오. והרכיבוהו 퍼레이드 하게 하십시오. על הסוס ברחוב 광장에서, העיר 도시의 광장에서. 그리고 וקראו 그리고 선포하십시오. לפניו ככה 이렇게 그의 앞에서 선포하십시오. יעשה 이렇게 된다. לאיש 사람에게 אשר המלך חפץ ביקרו 왕께서 존귀케 하기를 기뻐하는 그 자에게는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이 하만이까지 얘기를 했네요. 그러니까 이제 ויאמר המלך להמן 왕이 하만에게 말을 했습니다. מהר 서둘러라. 명령이죠. מהר는 hasten 서두르다인데요. מהר 서둘러라. 그리고 קח את הלבוש 그리고 קח는 לקח לקח의 명령이 라메드가 빠지면서 קח 이렇게 하네요. 그쵸? 예, קח 취하라. את הלבוש 옷을 그리고 את הסוס 말을 כאשר 그것처럼 דיברת 네가 말했던 너가 제안했던 דבר의 피엘형인데 이것은 피엘형 강조형 강의형이잖아요. 그쵸? 이것은 이제 당신이 너가 건의했던 그 말대로 דבר한 그대로 그렇게 해라. ועשה ועשה 그렇게 해라. 그리하여 למרדכי למרדכי היהודי היושב בשער המלך 예. 예. המלך טפל דבר מכל אשר דברת. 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냐면요. 저도 그래 ועשה 네가 말했던 그리고 ויעש ועשה עשה는 명령형이잖아요. 그렇죠? 명령이 두 개, עשה도 있고 아까 קח 취하라. 그 다음에 עשה 이것도 명령형이죠. 취하라. 왕이 이제 바로 명령을 해버리는 거죠.
כן 그처럼 so 그렇게 thus 따라서 למרדכי 모르드개에게 היהודי יהודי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그리고 היושב בשער המלך 왕의 문에 앉아 있는 그 유다 사람 모르드개에게 그렇게 행하라. 여기에서 방금 제가 보게 된 것은 유다 사람이라고 왕이 알고 있었네요. 그쵸? 유다 사람을 왕이 뭐라고 불렀냐면요. 가서 행하라. 그렇게 למרדכי היהודי 유다 사람 모르드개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왕이 알고 있었던 게 뭐야. 전날 밤에 역사책을 봤잖아요. 이날 역사책을 봤잖아요. 그쵸? 역사책을 보니까 유다 사람 모르드개가 이렇게 반역을 미리 막았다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 것을 봤죠. 그래서 유다 사람 יהודי 모르드개에게 היושב בשער המלך 왕의 문에 앉아 있는 그 사람에게 해라. על טפל על טפל דבר מכל אשר דיברת 네가 말했던 것들 중에서 모든 것이 모든 일들이 נפל נפל은 fall lie 땅에 떨어지는 것이 없게 하라. 예. 예. טפל은 이게 히필형인데 주시브 청유형 그런데 טפל은 땅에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말씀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니라 뭐 이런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떨어지지 않다는 말은 떨어지는 것이 없게 하라. 아, 그러니까 빠지지 않게 하라. 예, 그래서 왕이 그 말, 네가 말한 그대로 너가 기억해서 그대로 해라라고 이야기를 해버렸습니다. 하만은 자기인 줄 알았는데, 그리고 그날 아침에 유다 사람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왕에게 건의를 하려고 했는데, 그쵸. 예. 하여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은 사람이 도저히 생각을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